안녕하세요. 빵야 빵야 방구석 총잡이 개봉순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간만에 토이스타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아마 토이스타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이 아닐까요? 그럼 함께 보시죠. 짜잔! 바로 이겁니다. 토이스타 글록 십칠 에어코킹입니다. 정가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인터넷 최저가는 만 육천 원입니다. 제가 전에 토이스타 글록 십팔 씨를 리뷰했었죠. 사실 슬라이드 외형이나 탄환집 말고는 동일한데요. 이걸 또 구매한 이유가 있어요. 그건 다른 컨텐츠에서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토이스타 글록이 외형이나 각인을 제대로 만든 거에 비해 내구성 이슈가 참 많았어요. 요즘에 나오는 건 최종 개선형이라서 내부 유닛이나 아웃 배럴, 피스톤 등 내구성이 강화된 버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박스를 보시면 토이스타 글록 기존과는 다른 박스인데요. 이건 수출형 박스라고 하더라고요. 포장은 이게 좀 더 멋지긴 한데요. 박스는 더 약한 재질이에요. 아무튼 이건 이십 세용이니까 초초딩 여러분들은 구매할 수가 없어요. 이제 언박싱을 해봐야겠죠? 박스를 열면 간단한 설명서와 주의사항이 있고요. 구성품은 글록 십칠 총하고 비비탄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탄색상으로 구매했는데요. 검정색과는 다른 뭔가 오묘한 멋이 있는 것 같아요. 글록 회사 각인과 십칠 모델명, 실촌 제조국인 오스트리아 구 밀리미터까지 각인은 잘 되어 있고요. 손잡이도 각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옆면에도 총기 번호도 잘 되어 있고 라이센스를 받았다는 각인이 있어요. 슬라이드 윗부분 사이트도 흰색으로 칠해져 있어서 좀 더 조준하고 쏘기가 편합니다. 슬라이드 스톱도 잘 되는데 슬라이드 스토퍼를 좀 세게 눌러야 돼요. 그리고 리턴 스프링 장력이 너무 센 거 아닌가 싶네요. 안전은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 방아쇠가 당겨지지 않고요. 올리면 방아쇠가 당겨집니다. 보이는 메탈 부품은 안전장치와 분해 레버, 방아쇠와 슬라이드 스토퍼만 메탈입니다. 최종 버전으로 오면서 에어 누출이 기존보다 심하다고 하는데 사격을 한번 해볼게요.
확실히 자상탄이 심하고 집탄이 너무 벌어지네요. 자, 그러면 간단한 작업으로 에어 누출도 잡고 집탄도 조금 잡아볼게요. 분해는 먼저 장전을 해주세요. 그리고 탄알집을 제거하고 슬라이드 끝부분에 있는 플라스틱을 빼주세요. 분해핀을 내린 다음에 슬라이드를 밀어주면 되는데 힘이 좀 들어가니까 그럴 땐 양손으로 핀을 잡고 책상에 내려치세요. 내부도 여기 메탈로 된 부분이 많고요. 전반적으로 개선을 계속 거듭한 만큼 최종 버전은 잘 만든 것 같아요. 집탄을 향상시키고 장전을 좀 더 편하게 하려면 아웃 배럴과 이너 배럴도 분해해야 하는데요. 챔버를 좀 밀어준 상태로 밑에서 피스톤을 밀어서 이렇게 피스톤을 쏙 빼주세요. 챔버는 그냥 아웃 배럴을 잡고 이렇게 잡아 당기면 됩니다. 쉽죠? 송곳이나 이렇게 작은 드라이버로 챔버 핀에 이렇게 갖다 대고 살살 두드려주면 핀이 나오게 되는데 그냥 빼면 됩니다. 그럼 이너 배럴이 쏙 빠지게 되는데요. hop-up 고무는 그냥 이렇게 밀어주시면 빠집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이거 오늘 산 새 제품이거든요. 여기 챔버에 벌써 갈라진 거 보이시나요? 이러니까 에어 누출도 생기는 거죠. 그리고 새 제품인데 챔버 상태가 썩 좋지가 않네요. 토이스타 좀 실망입니다. 여러분들은 만약 이런 챔버를 받게 되시면 바로 에이에스 요청을 해서 반품하세요. 그리고 이너 배럴이 알루미늄인데요. 인터넷에 황동 이너 배럴을 오천 원이면 구매 가능하니까 바꾸셔도 됩니다. 먼저 꽂을 대로 이너 배럴을 청소해주세요. 쇽쇽 쇽쇽. 중요한 건 내부에 물이나 오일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자, hop-up 고무에 이런 테프론 테이프를 감을 거예요. 다이소에서 천 원이면 살 수가 있어요. 두 바퀴 정도 감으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게 절대로 힘을 줘서 세게 감으시면 안 돼요. 그럼 hop-up이 과하게 감겨서 영 점 이 그램 비비탄을 발사해도 비비탄이 하늘로 승천해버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데요. 이너 배럴에 hop-up 고무를 넣고 챔버를 넣으시는데요. 앞쪽에서 육안으로 hop-up 고무가 일자가 되게 해주셔야지 좌우로 살짝만 기울어져도 좌상탄이나 우상탄이 납니다. 다시 챔버에 핀을 꽂고 넣어주세요. 챔버 양쪽에 스카치 테이프를 두 번 정도 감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아웃 배럴과 이너 배럴이 좌우로 좀 덜 흔들리게 돼요. 그리고 고정 hop-up이 싫으시면 여기 플라스틱을 좀 잘라내시고 면봉을 넣고 작은 나사와 얇은 플라스틱을 덧대어서 가변 hop-up을 만들면 되는데 그냥 십만 원짜리 가스건을 추천드려요. 그 다음엔 절연 테이프로 이너 배럴 앞쪽을 계속 감아주세요. 이러면 아웃 배럴과 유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웃 배럴 안쪽에 실리콘 오일을 살짝 뿌려주시고 이너 배럴을 넣으면 여기 틸팅 움직임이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리턴 스프링과 봉이 엄청 뻑뻑하거든요. 이거는 설계 미스예요. 스프링 너비가 살짝 더 넓어야 했어요. 우선 스프링을 빼주시고요. 어, 보세요. 엄청 뻑뻑하거든요. 이럼 장전할 때도 쓸데없이 힘을 더 잡아먹게 됩니다. 이 봉을 사포로 좀 다듬어주세요. 그러면 살짝 더 부드러워져서 스프링 간섭이 줄어듭니다. 녹이 생길 수 있으니 라카 한번 뿌리셔도 되고요. 마무리로 실리콘 오일을 뿌려줍니다. 집에 니퍼가 있으시면 스프링을 여기 두 칸 정도 잘라주세요. 다시 리턴 스프링과 봉을 결합하시면 되는데 확실히 아까보다는 스프링 간섭이 좀 나아졌네요. 마지막으로 슬라이드가 움직이는 곳을 실리콘 오일로 뿌려주세요. 자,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슬라이드와 아웃 배럴을 결합시켜주세요. 아웃 배럴을 힘껏 누르시고 피스톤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슬라이드를 이렇게 결합하고 분해핀을 누른 상태로 밀어버리세요. 슬라이드 스톱을 걸리게 한 후에 플라스틱을 끼워주시면 조립은 다 끝났습니다. 확실히 장전은 아까보다 좀 덜 빡빡해졌고요. 과연 엉망이던 집탄이 좀 나아졌는지 사격을 해볼까요? 이건 순정일 때 집탄인데요. 자상탄이 심하고 집탄이 너무 심하게 벌어져 있죠? 이건 보강 작업을 했을 때 집탄인데 확실히 자상탄은 없어졌고 아까보단 집탄이 좀 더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토이스타 글록 십칠 에어코킹을 리뷰해봤습니다. 각인도 퍼펙트하고 외관 만듦새는 진짜 가스건 부럽지 않았어요. 탄 색상도 생각보다 잘 나와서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내구성은 올라가서도 챔버 불량 이슈는 새로 나왔고요. 리턴 스프링이 너무 좁아서 간섭이 생기는 현상이 있었어요. 에어 누출은 예전보다 더 심해지고 hop-up이 일자로 되어 있지 않아서 좌상탄 현상이 좀 심했습니다. 그래도 테프론 테이프나 절연 테이프로 에어 누출과 아웃 바렐 흔들림을 좀 잡아줄 수가 있고요. 너무 뻑뻑한 장전압과 슬라이드는 리턴 스프링을 살짝 잘라내고 실리콘 오일 뿌려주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 순정은 좀 아쉽지만 저처럼 손을 좀 봐준다면 가격 대비 만족감은 괜찮으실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개봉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